오, 멋이네.
안녕하세요, 케플러입니다.
와다다다 와다다.
It's you and I. Let's start. Now, now, now 도착한 이 flex. Watch my step. Now, now, now 도착한 이 flex. Watch my step. 내 신호 따라 five, four, three, two, one. 그건 모험 가까이서 Take over me, with me, let's go. 한 바람만 내 들어갈수록 내 맘은 떠올라. 선명해져 느껴지는 걸. 왜요, 왜요. Hands up, 꿈을 향해 달려, 달려. Stand up, 너와 내 꿈 higher, higher. 누구보다 빨리 달려갈 거야. 네가 있는 곳으로. 와다다다. 와다다다. Running run, run, run like a supersonic. 맘이 쿵쿵쿵 미친 듯이. 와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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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다. Keep on going 와다다다. 너에게 와다다다. Keep on going 와다다다.
와, 팔 분입니다, 팔 분.
다 와.
화이팅!
제발. 자, 자, 후반 화이팅 하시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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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먼저, 야, 한 골만 먼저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와, 오, 오, 다치지 마세요. 오, 내가 진짜 어렸을 때 치킨 먹으면서 봤던 선수분들이 지금 여기 <laughs> 계속 너무 신기해.
와, 멋있다, 선수분들.
너 영대랑 하고, 재영. 네. 너는 저기 을, 을용이랑. 네. 그러니까 너 위로 올라가.
정우 형이 그럼.
어, 정우가 미드필더 내려갈 거야.
를 상대로 해서
송정수 선수가 그래도 꾸준히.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화이팅! 화이팅!
와! 오. 와, 선방이다.
막았어요?
와, 선방이다, 저거는.
진짜.
와, 저거 진짜 선방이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와! 뭐야?
아, 잘한다. 골키퍼가 진짜 잘한다.
안 돼! 레전드 국대! 레전드 국대!
와!
왜 이렇게 잘해?
자, 우리 좀 더 응원을 보내주십시오.
화이팅!
아, 한 골은 넣었으면 좋겠네요.
네.
아, 좋다.
아.